갑.
สวัสดีค่ะ จองน้องดอยถือแตงกวาอ่ะอีกคนหนึ่งเบอร์นำใช่ไหม อีกคนหนึ่ง booking ใคร
눈콘 부킹.
อีกคนหนึ่งไม่ได้ booking ใช่ไหม คนนี้ไม่ได้ book
어? 넘버.
ถูกอันไหนคะ
มาเบอร์นำมาเลยกี่คนสองคนเหรอคุณแตงกวา
왔니? 왔니? 하콘.
นี่ห้าคนโอเค
프로, 니.
อันนี้ค่ะ อันนี้ คุณแตงกวา
อัน ใดของ
프로송, 쿤문, 하콘.
อืมโอเค โอเค no เข้าใจ no problem โอเค โอเค no problem
코짜마이? 아, 아, 갑. 여기서 햇빛이 나네. 사디카, 니, 수아이, 수아이, 마이, 수아이, 책책건. 여기 있네, 콘 수아이, 니, 티니, 콘 수아이 뒷과나, 갑, 코짜마이. 오늘은 레가시에서 빅매치가 있는데, 현장 분위기를 우리 차 프로님한테 넘겨서 현장 분위기 좀 전해주세요.
네.
아, 에라이, 씨.
형, 그런 건 미리미리 얘기를 하고 해야지. 뭘 멘트를 하는데.
야, 그 순간순간 그거 모르냐? 자, 오늘은 레가시에서 빅매치가 있는데 현장 분위기를 송프로님한테 듣겠습니다. 송프로님.
파노라마 1번 울티박스에 나와 있는 송호범입니다. 지금 분위기 자체가 지금 문영란 회장님께서 지금 몸을 풀고 계시는데 아주 험악합니다 지금. 자, 한번 화이팅 한번 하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땡과 잡는 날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땡과 형님은 오늘 잡겠다고 <laughs> 비장한 각오로 지금 몸을 풀고 계십니다.
아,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라 하세요.
땡까 형님 한마디 하시죠. <clears throat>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절대 못 잡습니다.
네, 절대 못 잡는다라는데 아마 자기가 혼자 스스로 자폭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손님이 없었는데, 예, 가싼 파노라마 레가시는 프로모션을 많이 해서 태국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옵니다. 컨디션은 상당히 좋아요. 티그라운드, 페어웨이 잔디도 상당히 좋고 그린 스피드도 한 9.5에서 9.8 정도로, 한국 미터로 하면 한 3.5에서 거의 3.8 정도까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제 1번 타자 역시 똥빠이문입니다. 똥빠이문.
오늘 땡까 죽습니다. 땡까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회분입니다. 죽어요 오늘 땡까.
오늘 땡과 형님이 죽음의 날입니다. 오늘
그래, 봅시다.
아이고, 아유,
역시 피니시가 잘 잡히는 거 보니까 요즘 연습을 조금 한 것 같습니다. 치앙마이의 강력한 고수 자스틴 프로. <clears throat> 이번 주는 스윙을 안 바꾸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바꿨습니까?
바꿨습니다. 오늘 아침에 바꿨어.
어제 알파인에도 바꿨어요.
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또 바꿨어.
오늘 아침에 또 바꿨어요?
아침에 8시에 연습장 갔습니다.
아, 8시에 연습장 가서 스윙을 또 바꾼 차프로님.
아유, 똥빠입니다.
어우, 똥빠이 good shot.
똥빠이. 치고요.
Good shot.
야, 까 맞았네. 짧게 맞았다.
อ๋อแกไป
샷.
Good shot.
몸이 너무 부드러운데?
ไม่ถึงแล้วไม่ถึง ในคนที่สองสุดท้ายอยู่นู่นสุดท้ายอยู่หลังรถนู่น
마이퉁? 야, 너 저기 있잖아. 저기.
ใช่100ค่ะ ห้า สอง
능러이관니 핫송, 핫송, 핫송. 야, 첫 홀에
고기.
아우, 진짜인데.
오, 똥빠이 good shot.
이번에 오늘 뭐 보약 먹고 오셨슈?
오늘 문 회장님 오늘 예사롭지 않습니다.
보약 먹고 오신 것 같아요?
땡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laughs>
땡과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네.
사요나라.
네.
짜이찌엔.
샷.
어디다 치냐, 씨.
Good shot. Nice on.
들어가, 너.
버디 찬스네. 버디는 일단
달려. 야, 그린 좋다. 진짜 그린 스피드 좋네.
너무 많이 갔네.
nice 버디.
아니
Nice 버디.
다 받아서.
야야야야, 야, 물빠이다 이거 큰일 났다.
있을 거야. 애프터 버디는 항상 있는 거야.
F 버디?
좋아. 야, 레가시 멤버가 맞긴 맞네.
여기 와본 지는 오래됐어요.
아, 그랬어요?
어제 알파인 갔다 오고.
네. 그래.
땡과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땡과 죽는 날입니다. 마지막 시청할 수 있는 기회니까 오늘 꼭 보세요. 오늘 아니면 이제 기회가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야, 우리 송프로님 지금 컨디션 회복해서 이거 연장 버디잖아요. 오케이자, 오케이.
조금만 받으니까 많이 받으니까.
형.
오케이 버디.
막 승질내잖아, 그지 형님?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받을 만큼만 받아야지. 많이 받으니까 씨발 그거 채우려고 지금.
사일러.
자꾸 핸디 더 달라 그러잖아, 형. 땡과 형이.
아니야, 골프 몰라. 하는 데까지 한번 해봐. 지가 몇 개를 하겠어?
없어. 오늘 이제
지가 뭐 5개 하면 내가 3개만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오늘 채널 죽는 날이에요.
누가 세 개를 해?
그래, 내가 3개, 네가 5개. 저스틴이 6개 하고.
그렇지.
그래. 골프 뭐 그런 거지 뭐. 씨.
그렇지.
됐다.
뭐가 돼?
됐어.
뭐가 돼, 뭐가 돼?
짧아?
맨날
오늘 우부미가 예사롭지 않은데 자식 연습 레슨 하더니 지도 연습을 하나 봐.
없어.
그런가 봐. 오늘 엄청
뭐 죽었다 살아났다고?
어.
그래, 오늘 우범이가 버디 몇 개나 한번 보자.
죽으려다 사는 거야. 아이, 자꾸 그런 소리 하지 마.
아유, 맨날 많이 많이 해야 6, 7개 지금.
형 촉디야, 형, 촉디.
6, 7개밖에 못해?
아유, 4일 내리쳐야 20원도 밖에 더 되냐. 그러니까 안 보고 치는
좋아.
오케이. 좋아, 괜찮아.
벙커야, 벙커.
벙커 앞에.
벙커 앞에.
저 소프트.
오, 넘어가네.
벙커 치. 야야, 죽었다.
야, 돌 맞았다.
오, 올라갔네. 이럴 때는 또 녹화를 안 했어요. 이럴 때는 안 찍었어요. 우리 아들이 없다고 생각하고 치라고 그래서 뒤에 풀이 있는데. <laughs> 버디 차이마이?
ใช่เบอร์ดี้ nice shot มากเลย <laughs> สวยมาก
버디 한 방 했습니다. 버디 한 방 했어요.
땡과 형님, 대번짝
자, 문 회장님 버디 한 방 했습니다. 땡과 오늘 땡과 안 죽어요.
벙커로는 안 내놓으면 되고 우리가 160까지 내려놓으면
예, 예.
땡과 안 죽어요. 땡과 버디 했어요. 칩인버디.
야, 안 들어왔다. 짧아. 에이.
Nice on. 앞바람? 앞바람이 있어요. 좋다. 이거 좋다. 야, 이거 좋다.
쳐서 줘봐, 너 찍어줄게.
와, 버디 찬스야. 붙었어.
땅에 붙었어.
오, 붙었어.
4홀 연속 버디네.
붙었어.
땡과 죽다 살아났나. 하늘 좋고. 앞땅 디버트 깨끗한 샷. Nice shot.
아, 오케이는 아니고 우리 아들 버디야. 자, 우리 문 회장님 파3
버디 하나 해야겠다.
140야드 9번 아이언 티샷입니다.
버디 하나 해야겠다.
앞바람이 약간 있고요. 좋아. 핀대. 이것도 붙었어. 오! 붙었어. 와,
바닥에 못 달았나? 형 거?
네 개 나란히. 야, 아니 저스틴 공 옆에 떨어지더니 뒤로 굴러가 버리더라고.
아,
이건 내 거고. 저스틴이가 니어고. 야, 니어버디 크다.
여기가 딱딱하다. 응?
여기 어디 떨어져더니 영락 저기 가버렸어.
모래 있어서 좀 많이 켰나봐.
니어버디 크다.
니 번은 크다.
한 방에 회수네. 한 방 회수.
ค่ะเยอะมาก
네. 아, 그래 지금 밟고 있어요, 진짜.
큰 니너이니 티니 롱 롱.
ขึ้นไป หน่อยใช่ อันนั้นขึ้น
큰 롱.
예.
좋다. 야, 어쩜 오늘은 진짜 똥빠이 똥빠인데? 다른 때보다 이게
별명이 똥빠인데.
뻗는 속도가 구질이 좀 틀린 것 같아. 뒤에서 누가 한 번씩 미는 것 같아, 공. 난 때때 문 회장님.
ขวา
컸지?
ขวา